새천년, 우리는 세상에 없던 것을 만들었습니다. 과감한 도전으로 탄생한 새로운 미디어 아이뉴스 이십사. 이십 년 전 국내 첫 인터넷 미디어로 출발, 이메일 뉴스레터를 서비스하며 독자들의 사랑과 함께 빠르게 글로벌 사이트로 성장했습니다. 우리의 열정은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되며 인터넷 신문이라는 한계를 뛰어넘었고 아이티 기업들과 함께 성장했습니다. 어렵고 복잡한 정치 경제는 쉽고 정확하게, 스포츠와 연예 소식은 즐겁고 따뜻하게 진심을 다해 전달한 아이뉴스 이십사. 매일 급변하는 파도 속 우리는 기꺼이 도전과 마주했고 모두와 함께 발전해왔습니다. 아이티 콘텐츠 수출과 한류 확산에 앞장서는 미디어, 모바일과 앱 서비스 개시로 시대를 선도하는 미디어. 아이뉴스 이십사는 꼭 필요한 콘텐츠를 발굴하고 독자들과 가장 쉽게 소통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이어왔습니다. 뜨거웠던 열정의 시간은 아이뉴스 이십사의 의미 있는 보람으로 쌓였고, 그럴수록 우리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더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숨가쁘게 달려온 이십 년, 이제 이십 년을 뛰어넘어 이백 년으로 달려갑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걸맞는 인간 중심의 디지털 미디어 선구자로 꿈을 실현한 사람들의 희망찬 이야기를 전하며 가치 있는 문화를 창조하는 소통의 미디어로 아이뉴스 이십사가 언제나 함께하겠습니다. 혁신기술 확산에 앞장서는 콘텐츠 허브 미디어, 아이뉴스 이십사가 가장 선두에서 걸어가겠습니다. 유연하게 사회적 연결을 지원하는 사람 중심의 디지털 혁신 미디어, 아이뉴스 이십사가 그 시작을 열겠습니다.
창간
이십,
이십,
이십 주년
그 새로운 당신에게
시작!
꼭 필요한
종합 미디어
아이뉴스 이십사는 항상
도전하겠습니다.